우리 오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여덟 번째 시간으로 예배 우선순위를 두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어떤 40대 남자가 자기의 70대 어머니 권사님에게 솔직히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오늘 교회 가기가 정말 싫습니다. 그러자 어머니가 왜 그러느냐 물었습니다. 아들은 교회 가기 싫은 세 가지 이유를 말했습니다. 첫째는 주일날 늦게까지 잠을 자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성가대가 불협화음으로 노래하는 것을 참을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는 장로님 기도가 너무 길어서 그런 것이 싫습니다. 이 말을 들은 어머니는 아들에게 그래도 교회를 가야 한다 말씀하시면서 세 가지 이유를 들었습니다. 첫 번째, 교회는 사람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고 가는 거니까 가야 한다. 두 번째는 예배 드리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니까 가야 한다. 근데 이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내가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니까 가야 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는 우스갯소리입니다. 하지만 공감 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목회한 지 벌써 15년이 됩니다. 전도사 시절부터 따지니까 그렇게 벌써 됐더라고요. 예배도 하지 않고 하는 그런 바람이 왜 사람인들 없겠습니까? 저도 비록 목회자지만 또 사람입니다. 딱히 할 일이 있거나 놀고 싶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형식적이고 진부한 그러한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나 생각하게 됩니다. 정말 진짜 예배에서 성공해야 한다고 말은 하지만 나는 지금 예배에서 성공하고 있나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배에서 성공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의 예배를 지금 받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는 은혜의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본문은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로 예수님이 예배에 대해서 가르친 아주 유일한 곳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어떤 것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시는 길이셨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는 두 가지 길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서 갔습니다.
이스라엘 지역은 유대, 사마리아, 갈릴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유대에서 이 갈릴리로 가기 위해서는 그냥 직진으로 올라가면 가장 빠른 길입니다. 사마리아를 통과하면 약 3일 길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3일 정도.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미워하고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아수르에서 멸망을 당한 후에 이방 민족과 섞여버린, 더 이상 순수 혈통을 잃어버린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결코 만나지도 않고 상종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 길을 피해서 갔습니다. 그래서 그 피한 길이 요단강 동쪽으로 해서 베레아를 거쳐서 가는 길인데 약 6일 정도가 걸립니다. 그러니까 모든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이렇게 6일 정도 걸리는 그러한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 길을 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사마리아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 보면 사마리아로 통행하여야 하겠는지라. 이 말씀에 보면 통행하다는 말씀은 의도적으로, 의지적으로 그렇게 길을 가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는 그가 더 빨리 가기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바로 그것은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은 수가성 야곱의 우물에서 이 여인을 만나서 대화하게 됩니다. 이 여인은 유대 시간으로 약 6시, 지금의 시간으로 따지면 정오 12시쯤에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물을 길러 왔습니다. 사막 기후이기 때문에 12시부터 3시까지가 태양이 가장 장렬하는 뜨거운 시간입니다. 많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시간에 물을 뜨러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이 시간에 일부러 이 물을 뜨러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뭔가 부끄러운 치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은 다섯 번째 남자를 바꾸고 여섯 번째 남자와 동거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도덕적으로 흠이 많다고 생각한 나머지 이 여인은 다른 사람의 눈을 피해서 이 시간에 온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거듭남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자의 인식의 변화를 볼 수 있는데요. 사마리아 사람과 상종도 안 하는 유대인이 전통을 깨고 자기에게 물을 달라는 예수님을 향해서 낯선 유대인 나그네처럼 처음에는 보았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자기가 자기의 속마음을 말한 적도 없는데 자기의 모든 것을 아시는 그 예수님을 발견하자 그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관점이 바뀌었습니다. 선지자로 모든 것을 아시는 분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배와 관련돼서 얘기할 때 그분의 또한 관점이 바뀌었습니다. 메시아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예배와 관련돼서 대화를 나누면서 메시아임을 발견하는 아주 중요한 장면입니다. 이 여자가 항상 마음속에 근원적인 갈등과 또 허무함이 있었습니다. 남자를 다섯 번째 만나고 그 다음 여섯 번째 남자와 동거 중이라면 근원적인 어떠한 갈등들을 나름대로 육체적으로 채우려 했던 여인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체적인 것만으로 결코 채울 수 없음을 이 여인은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의 치부를 말도 안 했는데 너무도 잘 아시는 그 예수님을 선지자로 인식했을 때 이 여자는 항상 궁금해왔던 것을 물어보게 됩니다. 그것은 이 여자가 하나님의 예배의 장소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여자가 굉장히 상당히 종교적인 사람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자기의 허무함과 갈급함을 육체적으로 채웠지만 채워지지 않자 그는 하나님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이를 통해서 자기는 그 영적 갈급함들을 또한 채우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 여인은 육체적인 관점에서 종교적인 관점으로 바뀌어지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대화하면서 자기가 가장 궁금했던 것, 모든 것을 아시는 그 분이 예수님임을 발견했을 때, 그가 메시아임을 발견했을 때 그는 이렇게 물어봅니다. 25절과 26절 말씀에 보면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이다. 이때 예수님은 내가 바로 그로다라고 밝히십니다. 이로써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그의 근원적인 갈증과 허무함이 해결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28절과 29절 말씀을 보면 그녀는 사람의 눈을 피해서 다녔던 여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던 물동이를 뒤에 버려두고 동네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여자로 바뀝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 눈 상관하지 않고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을 구원으로 인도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의 공허함, 우리의 허무함을 해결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우리가 근원적으로 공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육뿐만 아니라 영혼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아담의 타락 이후에 우리는 하나님과 단절되었습니다. 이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이 여인처럼 육체를 가지고 혹은 어떤 사람들은 돈을 가지고 또 어떤 사람들은 명예를 가지고 이 공허함들을 채우려고 시도합니다. 하지만 이 공허함들이 채워지지 않아서 어떤 분들은 자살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우울증에 걸려서 너무나 힘들어하는 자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해주시지 않고는, 은혜 주시지 않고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만남으로 우리는 이것을 채울 수 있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바로 알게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는 어떤 분은 모태신앙, 또 어떤 분은 나중에 예수님을 믿게 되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진작 예수님을 알았으면 좋았을걸. 왜 내가 이제 예수님 알아서 이제 이렇게 믿을까? 후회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저는 예수님을 모태신앙부터 부모님 뱃속부터 믿었겠죠? 네. <laughs> 그런데 진짜 예수님을 만난 거는 대학교 때였습니다. 그때 제가 한국에서 공부를 하면서 그때 너무나 공부가 힘들었을 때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결단하고 지금 이렇게 주의 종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슬람이었다면, 불교였다면, 그리고 아니면 아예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아니한 무신론자였다면 어땠을까? 내가 정말 돌아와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었을까? 아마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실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인지를 우리는 정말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육체적 관점에서 종교적 관점으로 바뀐 그 이유가 바로 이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은 예배에 대한 의문이었습니다. 예배를 제대로 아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한 것임을 오늘 말씀은 깨닫게 해줍니다. 예배는요, 신앙의 기본이면서 우리가 꼭 예배에서 성공을 해야만 우리의 신앙도 온전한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또한 예배에서 성공해야 되는데요. 우리 함께 옆 사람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예배에서 성공하세요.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예배에서 성공하세요. 예배에서 성공하세요.
그러면 우리 예배에서 성공하라고 말씀하는데 어떻게 하면 진짜 예배, 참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저는 오늘 두 가지를 여러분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예배의 대상을 분명히 하라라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예배의 대상을 분명히 하라. 오늘 20절 말씀에 이 사마리아 여인은 질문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님이 이 여자의 질문에 말씀하십니다. 22절 1절과 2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스라엘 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지면서 여로보암과 르호보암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여로보암은 10개의 지파를 데리고 북이스라엘을 세웠습니다. 이들이 자기를 반역하고 다시 유대 땅 이스라엘로 돌아갈까봐 제단을 만들어 놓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는 것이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인들이 예배의 기원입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기 때마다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부터는 북이스라엘이 따로 나름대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그리심산이라는 곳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곳은 세겜에 있는 곳인데 모세가 축복의 산이라고 선포한 산입니다. 그리고 모세 오경만을 가지고 그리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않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유대 땅 예루살렘에 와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그런데 그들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무엇보다 잘못된 예배를 드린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들은 조상이 전해준 대로 장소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전을 향하여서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달라는 그 기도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시편의 많은 말씀들이 이 기도를 따라서 백성들이 이 성을 향하여서 기도하면 들어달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메카를 향해서 하루에 3번씩 기도를 드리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들 유대교나 이슬람교는 장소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예루살렘과 또한 메카 이런 것은 다시 말하면 아마도 공간과 전통을 얘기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은 사마리아인이나 유대인들은 자기가 지금 나름대로 장소와 전통을 중요시하면서 참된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예배 드리는 곳이 장소라는 곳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까? 교회라는 곳이 있어야 합니까? 네, 물론 그렇습니다. 분명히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또한 이렇게 교회를 세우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길 원하시고 모이게 힘쓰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예배는 장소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이 교회가 화려하면, 그래서 교회를 멋지게 잘 지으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참으로 예배하는 곳이다. 그래서 교회는 굉장히 구별된 장소이고 다른 곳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화려한 건물, 멋진 건물은 하나님이 더 받으시는 곳이고, 우리가 지금 그렇게 화려하지도 멋지지도 않고 초라한 그런 곳에서 예배를 드리면 우리는 잘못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인가요? 우리는 무엇보다도 예배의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분명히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22절 보면 대상이 중요함을 말씀해 줍니다. 누구에게 예배하는지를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사마리아인들은 자기들이 만들어서 분명 알지 못하는 신을 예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예배했고, 그리고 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육신하여서 우리가 지금 그분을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로운 차원의 예배를 드리게 될 것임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대상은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예배드리는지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분은 어떤 공간이나 전통이나 어떤 것에 매여 있는 그런 분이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통치하시는, 어디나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배라는 말은요, 헬라어로 프로스퀴네오라고 말씀합니다. 이 프로스퀴네오란 말씀은 꿇어 엎드리다, 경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에서 예배를 또 뭐라고 그러는지 아시죠? Worship이라고 들어보셨죠? Worship이란 말은 worth와 ship이라는 말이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가치 있는 대상을 향해서 높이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창조주여 주권자 되시는 그분, 우리는 피조물로서 그분을 마땅히 높여드려야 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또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는 또한 그분의 자녀가 됩니다. 자녀된 자로서 영적 아버지께 드리는 마땅한 존경의 표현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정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까? 우리는 예배 홍수 속에 삽니다. 우리가 1년 동안 혹은 지금까지 드린 예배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많은 예배를 드립니까? 오늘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새벽 예배, 수요 예배까지 다 합치면 1년이면 7번씩 따졌을 때 거의 300번 이상이 넘는 횟수가 되고요. 그거를 인생의 70년간 하나님을 마냥 믿어왔다고 생각한다면 정말 계산할 수 없을 만큼 수많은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수많은 예배 속에서 하나님은 참된 예배자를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참된 예배를 찾는다라는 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온전하게 예배를 드리는 자가 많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경종 울리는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누구를 예배하는지 제대로 알면 우리가 예배드리는 모습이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거룩하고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충만한 그분께 예배할 때 아무렇게나 예배할 수 없습니다. 세상에서도 결혼식을 하고 또 존귀한 사람을 만나러 가면 아무렇게나 가지 않습니다. 멋진 양복을 입고 또 멋진 드레스 혹은 이렇게 정장을 하고 그리고 그 사람을 만나러 갑니다. 예수님이 잔치자리에서 사람들을 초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복을 입지 않고 온 그 사람을 향해서 그 사람에게 예복을 입지 않았다는 그 이유만으로 그를 쫓아내셨습니다. 예복은요, 상대방을 향한 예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존귀하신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이전 선조, 우리의 믿음의 신앙의 선조들을 보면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준비를 했는지 모릅니다. 토요일까지 미리 헌금을 빳빳한 종이로 준비하고 빳빳한 종이 없으면 그것을 다림이라도 다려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또 새로 산 옷은 결코 평일에 입지 않고 주일에 하나님께 먼저 보이고 그리고 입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 음식은 어떻습니까? 토요일에 미리 음식을 다 사서 준비해서 사 먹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어쩌보면 율법적인 것으로 보일지도 모르지만 하나님께 준비된 마음으로 드리고자 했던 우리 신앙의 선조들의 마음의 태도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주일에 사 먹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준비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우리 자신들이 점검해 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거룩하고 존귀하게 그분을 높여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먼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하나님 아버지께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자기를 점검하실 때 우리는 달라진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 예배하는 데는 태도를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23절과 24절에 예수님은 전혀 차원이 다른 예배를 드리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3절과 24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이때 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예배할지니라. 아멘. 여기 보시면 우리가 예배드리는 대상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육체가 아닙니다. 우리가 볼 수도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죄된 육체로 그분을 높여드릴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예배드리는 방법도 달라져야 함을 말씀해 줍니다. 세상 사람들은 지극정성이면 하나님이 신이 그 기도를 듣는다고 예배를 받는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장소의 맹문도 아니고 우리가 있는 바로 이곳에서 예배를 드릴 때 무엇보다도 우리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23절과 24절에 보면 두 번이나 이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영과 진리로. 이전 번역에 보면 이거를 신령과 진정으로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령과 진정이라는 이 말이 신령한 것을 추구하는 것, 어떤 영적인 느낌을 갖고 드리는 것, 이거가 예배인가? 혹은 또 진정으로 한 말이 진심으로 드리는 것이 예배인가? 이렇게 말씀을 오역할 수도 있습니다. 지성으로 정성을 다해서 절을 하고 예배를 드리는 불교나 이슬람을 보면 만약 그렇게 우리가 드린다면 그들과 무엇이 다른 것이 있겠습니까? 영어 성경에 이 영은 성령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리는 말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어 성경에 보면 in spirit and truth라고 말합니다.
보통은 in spirit and in truth가 아니라 in이란 말이 한 두 개의 동사를 같이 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말씀에서 and라는 말은 동격을 얘기합니다. 성령과 진리가 동일하다는 말씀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깨달아지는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 그것이 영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복하고 회개하는 심령으로 영으로 하나님께 드릴 때, 그리고 말씀으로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예배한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고백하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리고 진리로 드린다는 말은 말씀을 통해서 드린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믿음을 시작하는 시작이요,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끝이요, 전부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우리는 온전케 하는 것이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보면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사람을 온전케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의 뜻을 깨닫고 합당한 예배, 합당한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 바로 그것이 온전한 예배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성도들이 드리기 어려운 이유가 있습니다. 처음 들어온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이게 뭐야, 어떤 말이야 그러면서 굉장히 당황해 합니다. 성령 안에서 깨달아진 그 말씀으로 우리가 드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에 그래서 개혁주의 개신교에서 이렇게 설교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할 수밖에 없는 것은 말씀으로 성령 안에서 우리가 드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말씀을 듣고도 어떤 사람에게는 은혜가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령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리느냐, 또 성령의 충만함으로 능력으로 그 말씀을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말 성령과 말씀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마음의 태도를 말씀해 줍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또한 말씀도 우리 안에 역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마음을 온전히 준비된 모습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릴 때 성령께서 우리의 가운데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일주일마다 살아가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일마다 예배를 드립니다. 주일에 받은 은혜를 가지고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삶은 예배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7일마다 예배 드리는 것 참 쉬운 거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우선순위에 두고 예배 드리기를 힘써야 합니다. 여러분은 참된 예배자이십니까? 형식적이나 습관적으로 드리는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으십니까? 매주 마지못해서 혹은 내가 예배 드리지 않으면 벌을 받을까봐 그렇게 예배를 드리지 마시고 이제는 우리의 마음의 태도, 우리의 생각을 바꾸셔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될 때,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을 무한하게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새소망교회 성도 여러분이 그런 예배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